자, 순서 누구부터 보실 건가요?
저희 남편.
음, 몇 년생이세요? 자, 오늘 다 이렇게 다 대주님은요.
네.
자, 올해 같은 경우는 이동을 하고 변동을 해야 되는 시기. 직장에서도 이제 정년퇴직이 다가왔고 보니까 어, 그래서 내가 이제 무엇을 할 것인가 이제 결정도 좀 하셔야 돼요.
네.
올해 경자년 같은 경우는 대주님은 그래도 운기가 괜찮으세요. 어?
네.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내년에 신축년에 들어오니까 그때가 좀 힘이 들지, 대주님이.
네.
그래서 올해 정월달 잘 넘어가셔야 돼. 잘 하고 가셔야지만 대주님이 네. 괜찮은데 안주까지 무엇을 할 건가는 결정을 못 하고 계세요. 안주까지. 누가 하라고 한 데서 할 뿐이 아니야. 자기가 결정을 자기가 하는 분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암만 내가 얘기를 해도 말 안 들으실 거예요.
저 얘기 안 해요.
음, 대주님이 머리는 좋으셔.
네. 네.
그래서 기술도 좋으시고 어, 그렇기 때문에 안주까지는 가망 없진 않다. 그리고 운이 들어왔거든.
네.
성주에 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분은 자, 그렇지. 자, 이분은 성주에 운이 들어와서서 어, 나쁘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분이 어, 마지막 운때예요. 이분한테도 어, 이 계기가.
네.
그래서 판단을 잘 하고 가시면은 또 괜찮다고 봐요.
뭐 제가 말한다고 듣는 사람도 아니고, 네.
절대 안 들어. 응.
계획을 나한테 말하지도 않고, 네.
그러니까 자기가 혼자 결정을 하시는 분이라서 절대 그러진 않아요. 그리고 자, 기주님 같은 경우는 자, 올해 경자년 들어서서 자, 나한테도 문서가 들고 날고 하고 물장사죠. 어, 근데 그 가게에 어, 팔아라 뭐 하라 소리가 수십 번 나오는 것 같아.
네, 그거 안 나오게 해주세요.
그거를 내가 어떻게 안 나오게.
안 나오게 해주세요.
<laughs> 여보, 그거 어떻게 내가 안 나오게 해줘, 여보. 어? 어?
네, 마음을, 마음을, <laughs>
당신이 잘해야지 이 가게를. 나, 내가 전보라 가지고 내가 그걸 어떻게 안 해주게 해줘?
남편 마음을 이렇게 가라앉혀 주세요.
참나. 여보, 제 오늘 보니까 기주님, 자, 올해 경자년에 들어서서 어, 발동이 시작이 돼요.
네.
조상의 발동도 되고 이 집안에 암으로 가신 분도 있어.
네. 네, 네, 네.
보니까 어, 어, 암으로 가신 분 있고 두 분 중에 부모님이 두 분 중에 한 분이 돌아가셨어. 아버지?
네, 친아버지, 아빠, 친정 아빠.
응, 암으로 가셨지. 어, 젊었을 때.
네.
어, 우리 딸 참 많이 이뻐했다 그런다. 참 많이 이뻐했다 그래도.
속으로 이뻐하셨나 봐요.
그치.
네.
아니 믿었어.
<laughs>
내가 보니까 형제 중에서 본인을 듬직하게 생각하셨네. 막내라도.
네, 그러셨네.
응? 어.
네.
근데 형제복 없고, 어?
음.
부모복 없어.
네.
내가 내가 부모 형제 다 먹여 살리네.
네.
그래도 이 중에서 복은 어디 하나 복이 있는 줄 알아요?
몰라요?
남편복.
음.
남편 복이 최고죠, 여자는.
음, 남편 복이요. 기주님이.
네. 남편이 참 착해서
음, 애기들도 그래도 부모 속 안 썩이고 그래도 지금 보니까 편안하게 애들이 잘 가고 있어요. 보니까.
특출나진 않지만.
어, 특출하지 않지만 그래도 잠잠하게 가고 있네.
네. 네.
그래서 어, 아버지가 어렸을 때 어, 내가 건사해주고 해야 된 건 니한테 몫을 어? 목을 짊어지고 준 것 같다 그래, 아버지가.
네.
응?
네.
그래서 한편으로 보면 아버지가 안쓰럽다.
음.
응? 엄마도 너한테 맡겨놓고 가고 언니도 너한테 맡겨놓고 가서 내가 옛날에 언니 이뻐한다고 네가 질투도 하고 했는데, 응?
네.
네 언니가 니보다 안 똑똑하지 않냐? 응? 그래서 아버지가 항상 마음에 걸린대, 그게. 그래서 이제는 고생 끝에 그래도 낙이 오니까 어, 아버지가 그래도 이렇게 해줘서 고맙다 그러시네.
네. 네.
그래도 때 되면 아버지한테도 가시나 봐요.
아빠 제사 때만.
그래도 때 될 때 되면 아버지가 굉장히 기, 어, 기주님한테 미안한 게 많으신가 봐.
네. 네.
응? 어, 가물바람도 많이 부르셨고 보니까 신바람도 많이 부셨어. 자, 올해만 잘 넘어가시면 어, 내년에가 나가는 삼재예요. 보니까 어, 지, 내년에 나가는 삼재가 내년까지 잘 넘어가시면 정월달에 잘 맞고 가시면 기주님이 괜찮아.
네. 네.
내, 나가는 삼재에 내년까지가 어, 고비다.
음.
기주님한테 내년만 잘 넘어가시면 기주님이 어, 회복을 할 수 있는 시기가 들어온답니다.
네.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걱정 안 하시고 그때까지만 잘 넘어가시면 괜찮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아셨죠?
네.
음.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